잠깐만요. 자, 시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수학 단원 평가를 만든 최봉준입니다.
변성혁
주제는 수학 시험지 만들기이고 이것을 만든 이유는 소재를 이용하고 목표와 난이도에 맞는 문장의 문제 만들기, 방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만들기
이제부터 문제를 발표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의 소재는 연필이고 난이도는 별 한 개, 목표는 덧셈 문제입니다. 동생이 연필을 이십사 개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근데 형이 동생에게 오십이 개를 주었습니다. 동생이 가지고 있는 연필의 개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이십사 더하기 오십이는 칠십육 개이므로 동생이 가지고 있는 연필의 개수는 모두 칠십육 개입니다. 이 번 문제의 소재는 돛단배이고 난이도는 별 한 개 반, 목표는 뺄셈 문제입니다. 어부가 돛단배 칠십이 척이 있습니다. 근데 다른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돛단배 오십사 척을 빌렸습니다. 그래서 어부가 가지고 있는 돛단배는 모두 몇 척입니까? 칠십이 빼기 오십삼은 십팔이므로 어부가 가지고 있는 돛단배는 모두 열여덟 척입니다. 삼 번 문제의 소재는 사과이고 난이도는 별 두 개, 목표는 뺄셈 문제입니다. 엄마가 한 상자에 백 개가 들어있는 사과 상자를 사왔습니다. 근데 식구들이 하루에 이십칠 개씩 먹습니다. 만약 삼 일 동안 사과를 먹으면 사과는 몇 개가 남을까요? 백, 백 빼기 이십칠 빼기 백 빼기 이십칠은 칠십삼, 칠십삼 빼기 이십칠은 사십육, 사십육 빼기 이십칠은 십구 개이므로 남은 사과는 열아홉 개입니다. 사 번 문제의 소재는 빵이고 난이도는 별 세 개이고 목표는 곱셈 문제입니다. 요리사가 빵을 사십칠 개 만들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다른 나라에서 요리사들이 와서 빵을 사십칠 개 만든다고 하였습니-, 했습니다. 요리사가 아홉 명이 온다면 빵은 모두 몇 개일까요? 우선 사십칠 개를 만들었고 사십칠 곱하기 구는 사백이십삼, 이거 사백이십삼 더하기 사십칠은 사백칠십. 요리사가 만든 총, 요리사 열 명이 만든 총 빵의 개수는 사백칠십 개입니다.
오 번 문제의 소재는 컵이고 난이도는 네, 별 네 개이고 목표는 나누기입니다. 컵이 백십칠 개가 있는데 컵을 열세 명에게 나누어 주려면 한 사람당 몇 개의 컵을 가지게 됩니까? 백십칠 개에서 나누기 십삼을 하면 아홉 개가 나오고 나오기 때문에 한 사람당 아홉 개의 컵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한 사람당 아홉 개의 컵을 가지게 됩니다. 풍, 사 번, 육 번 문제입니다. 소재는 풍선이고 난이도는 별 다섯 개, 목표는, 목표는 곱하, 곱하기 빼기입니다. 풍선이 육십사 개 있었는데 바람을 다 넣고 상자 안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상자 안에 육십사 개의 풍선이 들어있습니다. 그 뒤에 상자가 이십구 개 더 왔습니다. 하지만 바늘로 도둑이 이백구십이 개를 터뜨렸습니다. 지금 있는 풍선은 몇 개입니까? 상자 한 개에 육십사 개의 풍선이 있는데 이십구 개의 박스를 더 들어오면 천팔백육십, 아, 오십육 개, 육 개의 풍선이 있는데 이백구십, 이백구십이 개를 터뜨리니까 천육백이십팔 개이므로 답은 천육백이십팔 개입니다. 칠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넌센스입니다. 거품이 나면 날수록 없어지는 것은 비누는 거품이 나면 날수록 없어지므로 답은 비누이고, 팔 번 문제는 아주머니 할 때 머니가 돈이고 아주가 많다는 뜻이기 때문에 답은 아주머니입니다. 구 번 문제는 구 번 문제의 소재는 귤이고 난이도는 별 반 개입니다. 그리고 목표는 곱하 곱셈입니다. 상자에 한 개에 귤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런데 상자가 두 개가 왔습니다. 상자 두 개에 있는 귤은 몇 개입니까? 상자 한 개에 두 개의 귤이 있는데 두 개의 상자가 더 오니 이 곱하기 이를 해서 네 개이므로 답은 네 개입니다. 십 번 문제의 소재는 돈이고 난이도는 세 개, 그리고 목표는 곱, 곱셈 덧셈입니다. 뺄셈 덧셈입니다. 은행 금고에 돈이 십만 원이 있는데 도둑이 만 원을 훔쳐갔습니다. 그러다 경찰에 잡혀 오천 원을 빼앗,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을 금고에 다시 넣었습니다. 금고에 있는 돈은 몇 원입니까? 돈은 십만 원에서 만 원을 빼고 오천 원을 더하면 구만 오천 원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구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 문제도 넌센스입니다. 도둑이 돈을 훔치면 정답은 슬그머니입니다. 왜냐하면 슬그머니 할 때 머니는 돈이고 슬그머니는 소, 목, 몰래 가져가는 것이, 것이기 때문에 답은 슬그머니입니다.
넌센스 문제만 풀면, 아, 그냥 문제만 풀면 지루하니까 재미있으라고 넌센스를 넣었습니다. 지금까지 변성혁과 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최봉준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잘했어요. 잠깐만. 어, <laughs> 잠깐만 아, 앞에 서 있어요. 아까 그 자리로. 자, 어땠어? 다른 친구들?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떤 부분이 잘한 것 같은데?
아하, 일어서기 싫어.
넌센스.
아, 넌센스. 아, 아, 이쪽 팀이랑 좀 다른 게 넌센스가 좀 들어가 있었어?
이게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센스가 있는 것 같았다. 그 다음에 문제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았다. 어, 발표는 어땠어요?
잘하던 잘했.
그럭저럭 좋아요.
그럭저럭 좋아요.
잘해요.
어, 잘했어요?
잘해요. 우리보다는 잘한 것 같아요.
어, 잘해, 다 잘한 것 같아요? 어. 그, 지금 그러면 우리 성혁이하고 봉준이하고 어, 어땠는지 한번 들어보자. 어땠어요? 발표하고 준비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요?
네, 했는데요.
음, 한 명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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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했는데요. 일어서 있는데 다리가 아팠고 긴장돼서 말하는데 버벅댔어요.
아, 그런 것 같아, 느낌이? 그럼 다음에 할 때는 조금 더, 어, 긴장 안 하도록.
조금 더 한 번 해봤으니까 나을 것 같아요.
어, 조금 더 잘할 수 있겠다. 그렇지. 자, 성혁이는 어땠어요?
저도 다리는 아팠고 문제가 너무 많아서 그 빨리 하려다가 그 더듬었습니다.
응. 어. 아, 말할 때 좀 더듬었다고? 어, 그럼 다음에 할 때 그런 것들 좀 고쳐서 해, 해볼 수 있겠네?
몇 살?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들어오세요.
아.